그 외모 관리가 필수라고 생각하시나요?
네. 영업직뿐만 아니고 모든 일을 할 때는 자기 관리는 필수죠. 네, 제가 자기 관리를 잘 못하고 있어서 문제인데 <laughs> 제가 말한 필수는 뭔가 일을 할 때 준비 단계가 있으면 조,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저 출근할 때 루틴이 아침에 일어나서 그 나한테 도움될 만한 유튜브 내용, 자기개발 관련된 유튜브 내용을 켜놓고 머리를 단정을 하고, 이런 이 과정이 머리나 이런 단정을 안 하고 그냥 나가는 그 어떤 그 마음가짐하고 이걸 다 용모 단정하고 나가서 하는 마음가짐이 아예 달라요. 뭐 그냥 일어나는 대로 뭐 씻기만 하고 대충 옷 입고 나오면 그 일 자체도 그냥 대충 어떻게 그렇게 되고, 이 기회가 큰 기회만 있는 게 아니고 작은 기회들이 오잖아요. 우발적으로 와요, 우발적으로.
음.
근데 그게 나중에 어떠한 좋은 성과로 이어지거나, 아니면 오늘은 굳이 미팅이나 이런 게 없어서 조금 가볍게 왔어요, 예를 들면. 그러다가 갑자기 또 미팅이 좀 생기거나 그런 것도 우발적으로 와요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나만의 좀 루틴이 좀 필요한데, 출근하기 전에 뭔가 자신만의 용모 단정하는 어떤 그런 준비 기간이 있어야지만 업무의 질이 좀 많이 확실히 달라지긴 하죠.